안녕하세요. 판교 좋은집부동산 꿈마마입니다. 저는 오늘 왜 판교인가, 경기도인데 왜 판교가 최고인가를 일자리 증가, 호재가 판교 주변 어디인가 하는 위치와 근무 예상 인원을 살펴봄으로써 판교의 미래 가치를 예측해 보려고 합니다. 어느 위치에 어느 정도 상주 근무 인원이 들어오는지 포인트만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영상 보시면 판교 IC와 경부고속도로 건너편으로 서판교 보이고 있네요. 이렇게 쾌적하고 아름다운 판교입니다. 테크노밸리 보이고 있는데요. 이 테크노밸리가 오늘의 주제인 일자리 증가와 아주 큰 연관이 있죠. 판교 제1 테크노밸리입니다. 자, 지금부터 지도로 일자리 증가 살펴보러 가시겠습니다. 가시죠. 자, 지금 판교 지도 보시고 계시는데요. 이쪽이 동판교이고요. 좌측이 서판교입니다. 그리고 요 우측이 분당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도에 1번부터 8번까지 위치가 있는데요. 이 위치 표시해 놓은 곳이 오늘 일자리 증가 소개시켜 드릴 위치입니다. 여기 1번 위치부터 순서대로 알아보러 가보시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바로 1번은 앞에 영상에서도 보셨던 제1테크노밸리입니다. 2015년에 이미 입주를 다 했고요. 현재 7만 5천 명이 근무 중에 있습니다. 두 번째 일자리 증가 가보시겠습니다. 제1테크노밸리 바로 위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제2테크노밸리 2022년에 4만 명 근무 예정입니다. 다음 3번 세 번째 일자리 증가 제3테크노밸리입니다. 2025년까지 2만 명 근무 예정에 있습니다. 1밸리, 2밸리, 3밸리 이 세 개만 합쳐도 2,500개의 첨단 기업과 13만 명의 상주 근무 인원이 근무하고 있는 테크노밸리가 됩니다. 여기서만 13만 명 정도가 근무를 하는 거고요. 자, 네 번째 일자리 증가 보러 가시겠습니다. 네 번째 일자리 증가는 알파돔 시티입니다. 2021년까지 15,000명이 추가로 근무 예정인데요. 1단계로 지금 6,000명 이상이 이미 근무를 하고 있고 2단계인 6-1과 6-1 블럭이 2021년에 15,000명이 추가로 유입될 예정입니다. 자, 알파돔 시티까지 네 번째까지 보셨고요. 다섯 번째 일자리 창출 예정지가 바로 여기 백현 마일스 단지입니다. 아직 확정은 아니고요. 예정이긴 하지만 얘기 나온 지가 오래됐습니다. 그리고 인터넷이나 유튜브에 가시면 판교 뮤즈시티라고 조회를 하시면 자세한 동영상과 내용 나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일자리 증가 위치 봐왔고요. 여섯 번째로 가보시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는 바로 마이스 단지 길 건너에 자벌드가 있거든요. 자벌드랑 같은 위치에 있는 현대중공업 R&D 센터가 들어옵니다. 2022년까지 10,000명 전후반이 입주 계획에 있습니다. 일곱 번째 가시겠습니다. 일곱 번째는 두산그룹 중 7개사가 본사 이전을 할 예정인 2020년 6,000명이 지금 입주할 계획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위치 보시겠습니다. 네이버 팩토리가 있고요. 바로 제2 네이버 사옥이 지금 들어오는데요. 네이버 기존 그린팩토리 바로 밑에 붙어서 들어옵니다. 1.6배 더 크게 들어오고요. 2023년 완공이 되어서 6, 7천 명이 근무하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1번에서 8번까지 8곳의 위치를 보셨고요. 다시 위치 정리를 해드리면 판교를 기준으로 이렇게 여기까지 8개를 지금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유입 일자리 인구가 5,000명 이상 되는 곳만 지금 소개를 시켜드린 겁니다. 투자의 영원한 테마인 직주근접으로 오늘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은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 감을 잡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는데요. 왜 판교인가? 일자리 증가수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다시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2025년까지 일자리 증가가 10만 명 이상 12만 명 사이에 일자리가 늘어납니다. 1번에서 8번까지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1번과 5번은 제외를 시켰습니다. 1번은 이미 완공이 돼서 근무를 하고 있고 5번은 아직 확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외를 시키더라도 그 나머지 인원만 가지고도 25년 안에 일자리가 10만 명 이상의 자리가 생긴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직주근접 이주 수요가 증가하겠습니다. 그리고 판교 분당 미래의 가치가 상승되겠죠. 이렇게 판교는 자족도시, 미래도시, 젊은 도시 판교입니다. 입주시부터 10년 넘게 함께 해온 좋은집 부동산이었습니다. 판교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좋은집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